자, 이는 한마디 해줘.
아, 벌써 좆됐는데?
왜? 아, 잠깐 기다려 기다려.
아씨.
구독.
뭐라 하지?
그냥 구독. 오케이. 인, 창인우 네가 내, 한 번에 다 해야 돼.
시작한 거야?
칼룰루.
어, 야, 신, 신, 효준이가 부른대.
아니, 좆됐네 이거. <laughs> 가자.
시작하자.
아니, 아, 가자 그냥.
Let's go.
이거 보여야 돼?
아, 대, 대충 대충 넣으면 돼.
하게. 사, 오, 이.
Up, up,
좆됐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up.
너네 첫 장 뭐야?
십. 아, 좆됐네.
위발,
<laughs> 위발.
사, 사. 아, 씨발. 육 번에, 육 번에 삼.
위발.
아, 좆됐네. 칠 번에 일.
갈룰루,
까룰루. 팔 번에 사 번.
아, 일어, 일어나서 찍어야겠다.
아. 됐다. 구 번에, 구 번에 오 번. 아, 좆됐는데?
갈룰루.
십 번에 이 번.
위발,
십일 번에 삼 번.
갈룰루.
아, 그 나올, 그, 그, 나올 반응도 없어. 십이 번에 일 번.
어, 잠깐만. 나 십 번 틀렸어?
어, 이 번?
십, 십 번에 이 번.
아, 미안.
어이씨.
아.
고멘, 고멘.
야, 야, 야.
고멘 나사이.
이건 아니지.
혼돈이 고멘. 혼돈이.
십삼 번에 삼 번. 그렇지.
안 그래도 많이 틀렸는데 짜증나네.
혼돈이 고멘.
십사 번에 오 번.
갈룰루.
리버! 못했는데, 진짜?
<laughs> 넘겨, 넘겨.
십오 번에, 십오 번에 일 번.
자, 자.
이거 근데 너무 당연했어.
맞긴 해.
나 고쳤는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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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십육 번 안 읽어서 틀렸어.
십육 번에 오 번.
아우.
리발. 십칠 번에 일 번. 리발.
아, 야, 야, 근데 십칠 번은 맞아야 되지 않냐?
위발.
십팔 번에 일 번. 내가 이거에 유독 약하더라고.
오케이, 오케이.
십구 번에 삼 번.
어이, 틀릴 수 있어.
이십 번에 오 번. 그냥 문학은 다 맞아야지.
나, 나 뭔가 틀린 거 같은데.
이십일에 오 번. 좋다, 좋다.
아이, 다 쉬웠대.
역시 수능 특강. 이십이 번에 삼. 아, 됐다.
<laughs> 다, 다 맞아야지, 어디 갔어?
<laughs> 이십삼에
위발.
이십사에 사. 아니, 씨.
어?
어, 잘 가라.
맞냐? 이십오에 사. 어, 내가 읽고 있는 게 맞냐? 이십육에 오.
아, 진짜 구라였으면 좋겠다.
이십칠에 삼. 이거 선생님한테 보내야 되는데 못 보내겠네.
<laughs> 위발.
수, 수식카드 다시 쓰라 할 것 같은데.
이십팔에 사.
진짜로. 근데 수식카드 이제 교과 다 날라가. 최저 못 맞춰서.
어떡하냐? 군산대 가야겠는데. 이십팔에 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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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산대 가야겠는데 그런 말 하면 안 돼, 임마.
어,
군산대 다니는 사람 보면 어떡해.
이십구에 삼. 어쩔 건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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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발언은 관련이 없습니다.
오, 삼, 삼십에 오.
야, 이거 편집 안 할 거란 말이야.
어, 그럼 좀 삼십일에 이.
어.
어?
취소해, 취소해. 어?
어? 엄.
아씨. 사과해, 신효준.
칼룰루.
죄송합니다, 해 빨리.
사죄합니다.
어.
삼십이에 일. 삼십삼에 삼. 아니, 리발! 삼십사에 삼.
삼?
어, 삼. 맞아.
위발.
다 화작이지?
어.
오케이, 가자.
야, 나 화작 하나 틀린 것 같아. 화작 빡셌어, 인정?
인정.
어, 화작 좀 어려웠어.
오, 이, 일.
나 화작.
하하하, 칼룰루.
까르르.
아, 나 화작 처음.
어, 우리 다 맞았네? 어, 좋은데?
어. 아, 나 화작 십육 분 걸렸어, 십육 분.
오, 이, 오. 까르르.
법, 법.
에, 잘, 잘 안 보인다. 동그라미. <laughs>
엄격한데? 사, 삼.
사, 삼.
우리, 우리 메이저야. 우리 조회수 칠만 나온다고. 사람들이 이거 다 추락하길 원해서 보고 있는 거잖아.
이, 사, 사.
이, 사, 사. 하하하.
저희, 저희를 보고 희망을 얻으시죠.
와, 나 사, 사십오
하하하.
삼, 칠, 삼, 삼,
틀렸는데? 아, 점수, 점수. 삼,
니건 내가 해봐.
어.
삼, 오,
삼, 육, 팔,
이, 사, 칠,
오, 칠. 속마음으로 할까, 우리?
구, 십일,
십일,
헷갈린다.
십삼. 오!
일, 십,
팔십구, 팔십구, 팔십구.
오, 개코, 개코, 개코,
십이,
알았어, 알았어.
개코, 개코.
팔십구, 팔십구.
십이, 십사.
팔십구, 팔십구.
뜬 거 같은데?
까먹었어. 다시.
십사,
내 거 줘봐.
삼, 오,
십사, 십칠, 십칠,
색연필 줘봐. <laughs>
삼, 오, 칠,
십구, 십구, 이십일, 이십삼,
구, 십일,
야, 이거, 야, 팔십구, 삼 나오냐?
이십오, 이십팔,
십삼, 어,
오케이, 나이스.
삼십, 좆됐는데?
이 정도면 최저 맞추겠다.
십오, 십칠,
삼십삼, 삼십오,
이하보, 카룰루.
십구, 십구, 이십일,
삼십오, 삼십팔, 육십이, 칼룰루!
이십사,
<laughs>
이거,
이십오, 이십오,
야, 괜찮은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육십이면 오 등급인데?
이거 절대평가잖아, 국어.
이십칠,
<laughs>
이거, 이거 사 등급이잖아. 맞지?
삼십이,
아, 맞아, 맞아.
어, 맞잖아. 이거 바뀌었잖아.
삼십오, 삼십오, 삼십칠,
어, 맞아, 맞아. 절평이야, 절평.
이공이오부터 바뀌었잖아.
너 몇 점이야?
삼십칠, 육 등급!
둘이 합치면 구십구인데?
좋은데?
칠 등급이네.
칼룰루.
야, 너 아쉽다. 너 이 등급이다.
삼이야, 삼.
이 등급이야.
아, 구십팔. 아, 절, 절대평가?
팔십구잖아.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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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넘어가, 넘어가.
수학, 수학.
영어, 영어. 아, 수학, 수학. 아,
너, 너 같은 모의고사 본 거 맞지?
어, 어, 수학 졌거든.
<laughs>
칼룰루.
가자. 준비됐지?
어.
Yes, sir.
야, 근데 좀 빨리 해야겠다. 영상 생각보다 너무 긴데?
알겠어, 빨리 할게. 바로바로 볼게.
와, 뭐냐?
이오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까루루.
칼룰루.
이이이. 아니야, 이거? 이구육인데, 이구육?
이, 이.
칼룰.
삼일오. 아니, 미쳤는데?
삼, 일, 오.
그냥 수학으로 맞춰?
삼, 일, 오.
일일.
어, 너 십 번 어떻게 풀었냐? 십 번 틀렸어, 나.
어, 틀렸어?
어. 야, 십 번 어떻게 풀었냐?
천천히 할까? 천천히?
이집 깎아 물어야지.
이사오.
나 십이 번 결심.
칼룰루!
이사오. 리버!
아, 지금
아니, 벌레, 벌레 개 많은데? 여기 벌레 지금 세 명이나 있는데?
야, 이거, 이거 진짜 개아까워. 이거 일 번이지?
뭐? 십오 번에?
어.
어, 맞아.
보여?
어떻게 알았냐?
감각적인 직관으로?
응, 틀렸어.
어떻게 맞췄냐?
틀렸어, 근데. 삼 번 찍었어.
칠!
<laughs>
칠, 오, 이십.
오, 이십구. 여기까지 맞아야지.
이십구.
이십구, 이십구.
이십구 새끼야.
이 새끼 뭐야?
어, 잠깐만, 잠깐만. 섞였는데?
어? 어?
어, 잠깐만, 이거 섞였어. 이거 확통이잖아, 새끼야. 확통 빼, 확통 빼, 확통 빼라고. 이것도 빼, 이것도 빼. 어.
어?
아, 오케이.
십구,
이십구,
이십구.
십구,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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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십에 십오 찍었는데 맞았어.
어?
오, 레전드 카룰루.
어? <laughs>
아니, 저거. 야,
오케이, 맞았다.
아, 잠깐만.
너 어떻게 풀었냐, 이거?
그냥, 그냥 풀리던데?
이십일에 삼십일. 아, 삼십칠인데 까비.
삼십일?
어.
까비 이십일.
좀 모아봐.
이십이에 팔 제끼고 다 확통이야?
위적인데? 너 확통이야?
아, 우리, 우리 미적부터, 아, 확통부터, 아, 나, 나, 나만.
너, 너부터 빨리 해.
오케이. 오, 일.
확통?
아, 죽겠네.
확통?
야, 씨발, 잘 안 보인다, 니 거.
안 보여도 돼. 중요하냐? 야, 없는데?
아, 그냥, 그냥, 어. <laughs>
오케이.
까룰루! 미적, 미적 가자.
미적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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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적분. 어.
오사사.
오, 사, 병신.
아니, 나 저거. 아, 진짜.
오, 사, 사.
일 안 더해가지고.
예.
까비.
삼이삼.
하하.
아, 나 이거 왜 틀렸는지 모르겠네, 아직도.
삼,
삼 했잖아.
어, 이거, 이거.
삼, 이, 이, 삼.
이, 삼, 삼. 뭐야? 최저 맞추겠는데?
장인호 찍맛 뭐야?
오십칠, 이십오.
찍마.
어, 틀렸어. 오십칠, 이십오. 어.
이거는 뭐?
점수 세자.
나 맞는 것만 세면 될 듯? 야, 여기서 한 오 점 맞았다고 치고
팔, 십일,
사, 팔,
칠,
십일,
칠, 구, 십,
십사, 십팔, 이십이,
십오, 십구,
십일, 구, 십이, 십오,
이십육,
이십삼, 이십칠,
십팔, 십팔, 십팔,
삼십, 삼십사,
이십칠,
십팔, 이십일, 이십사,
삼십일, 삼십오,
삼십팔.
이십칠,
삼십팔 몇 점이야?
삼십오,
이십칠, 삼십, 뭐야, 삼십이, 삼십이,
삼십오, 육십오,
삼십팔 빼면 몇이야?
삼십, 삼십육.
육십이,
야, 어떻게 니가 더 잘 봤냐?
오케이, 삼십육. 좋은데?
야, 잘, 잘 펴봐, 이거. 맨 앞에, 맨 앞장이야, 그거. 맨 앞에. 아니, 잘 껴봐, 빨리. 육십이 점. 아, 확실히 느리네, 이렇게 하니까.
오케이. 가자.
다음.
육십오.
다음 뭐지?
영어.
영어였나?
빠르게, 빠르게. 답지, 답지 빠르게.
아, 늦게 틀려서 당황하시면 안 됩니다.
어떻게 틀렸어?
아니, 잘 모르겠어.
그래?
아니, 본 적이 없어.
<laughs> 재수, 삼수.
아, 진짜 죽겠다. 갈게, 갈게, 갈게.
재수, 삼수, 위루!
사일오. 다음은 말해.
Yes.
오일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일, 일,
오삼오. 어, 되게 좀 잘 돌렸어.
삼, 오, 오.
야, 외국인 해야 되나? 삼이일. 오?
어, 야, 잠깐만.
오삼오, 삼이일.
아, 야, 안 했구나. 오, 삼, 오.
삼이일.
삼, 이, 일.
국, 야, 듣,
아, 뭐야, 뭐야, 우리.
삼, 이, 일.
다 맞았는데, 우리?
이지!
내 듣기 다 맞았다고 좋아하면 욕먹어, 우리. <laughs>
야, 원래 왕관의 무게를 견 사, 이, 사, 이, 삼.
알바노. 사, 이, 빡!
퍽.
듣기 틀리면 진짜 개 십 퍼센트인데.
어, 너도?
십삼.
뻑, 뻑.
오케이.
야, 당연히 듣기.
하나 틀렸어. 레전드. 레전드를 방송.
나 두 개밖에 안 틀렸어.
오케이, 오케이.
미미미누 언급.
오케이.
저번에, 저번보다 두 배나 더 잘.
잠깐만, 십팔 번에 사야?
잠깐만.
어? 야, 이거
아니,
잠깐만.
십구 번에.
삼, 삼. 이십일에 삼.
삼, 삼.
아, 진짜 에반데.
이십일에 삼. 아, 이십일 너무
아.
어디쇼?
어렵더라.
까비.
이십이에 삼, 사, 사.
삼, 사, 사.
아니, 나 풀었는데?
아, 나 이십삼 번 틀린 게 에반데, 진짜.
사, 사.
아니, 나 십팔 번 왜 틀렸지? 십팔?
<laughs>
나도 십팔.
자, 할게. 오, 이, 삼.
오, 빡!
퍽.
오, 이, 삼.
<laughs>
다 맞았어.
아니, 이런 개, 막.
잠깐만, 여기 맞냐? 야, 잠깐만, 오, 이, 삼 맞지? 내가 잘못 부른 거
와, 나커.
뭐, 뭐, 뭐 틀렸는데?
야야야야, 들어갔어, 들어갔어, 시험지.
없는데?
아직 안 나왔어.
아니, 그, 시험지를 펴, 오! 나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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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갔어, 날라갔어.
근들, 근들, 근들감.
<laughs> 근들갑이 뭐야?
잠깐만, 다 틀렸는데?
근들갑이 뭐야?
모르겠어. 그냥 해본 거야.
그래?
어.
야, 그런 말, 모르는 말 쓰지 마, 나락이야.
이십, 이십구에 오.
이십팔에 뭐죠?
이십팔에?
오 번.
이십팔에 오.
까비, 칼르. <laughs>
칼룰루.
아, 저 망했, 나 최저 못
아니야, 나 이거, 이거.
이, 이십구, 삼십, 이십구,
맞추겠네.
아니,
삼십, 이십구, 삼십.
이거 이게 이십구, 삼. 아, 이십구, 오. 쏘리, 쏘리.
쌍?
<laughs> 너 어째 틀렸어?
삼, 삼십오.
오케이.
오.
어, 형.
삼십일, 이. 됐다, 됐다, 됐다.
아, 잠시만. 삼십이 할 말 있어. 이거 no, no guarantee인데 no 안 보고.
삼십이도 이.
잠깐만, 야, 이거 뭐야? 이거 일, 이야?
이야, 이야. 어.
어, 뭐야, 애들 다 타겟 이지랄하는데.
그거, 그거는 좀 아쉬운 거고. 어.
삼십이에.
이.
이 번이야.
어, 형.
아, 나 이거, 아니, 나 이거 no, no, no 때문에 진짜.
노?
어. 그, no, no guarantee인데 개런티로 풀어가지고. 아씨, 어쩐지 답이 이상하더라.
오케이, 오케이. 시작할게. 삼십삼에 일.
맞았어.
삼십사에 삼.
틀렸다.
삼십, 삼십오에 사.
갈룰루.
아, 좆됐다. 삼십육에 오. 야, 그냥 교과 최저 없는 대로 써야겠는데?
나, 나 이거 맞았어, 이거. 이거 맞았어, 이거.
아니, 진짜 벌레.
아니,
미친놈.
어.
야, 오, 오투 부스로 죽여버려.
에, 아, 그만, 그만, 그만. <laughs> 삼십칠.
삼십, 삼십칠에 삼. 오, 사, 일, 일.
오, 사,
사, 일, 일.
야, 이거, 아, 나 이거 fini, 이거 뜻을 몰라가지고.
일, 오, 사,
야, 이거 인피니티 워의 그, 그 피니시래.
어, 몰라. 나 좆됐어, 그냥.
일, 일, 일?
어. 사십일에 일이야.
일.
Yes, sir.
삼, 이, 이, 오.
삼, 이, 이, 오.
이, 이.
삼, 이, 이, 오.
아, 좆됐는데? 좆됐다.
야, 이거 근데 좀 속도가 확실히 느리네.
오!
벌써, 벌써 십일 분이야.
칠. 빨리 하자. 칠.
이 점, 사 점, 칠 점, 십 점, 십삼,
칠, 구, 십일, 십일, 십삼, 십오, 십칠, 십구.
이 점, 사 점, 칠 점, 구 점, 십일
쭉쭉 내려간다. 쭉쭉. 이십일,
나 십육, 십, 팔십이 점.
점, 십일
이십일, 이십사, 이십육,
야, 줘봐.
점, 십삼 점, 십오 점,
이십구, 삼십일.
팔십이.
칠 점,
야, 근데 솔직히 이거 팔십구라 아무도 모르지 않냐? 팔십구.
십구
아, 모르겠어.
팔십구, 이.
좆됐어, 좆됐어.
까비, 까비, 팔십구.
아, 이십육, 이십팔, 삼십일, 삼십일, 삼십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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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그, 그럴 때가 아니야. 우리 좆, 나 우린 좆됐어. 사십일,
팔십구, 팔십구.
사십일, 사십사, 좆됐다, 좆됐다.
삼십일, 삼십일, 삼십일,
맞는,
사십육.
삼십일, 삼십일에 이 더하면 삼십삼이지.
어. 어.
육십칠, 칼룰루.
잘, 잘 봤는데? 너 몇 점인데?
말해야 돼?
어. 몇 점이야? 오십사?
난 좆됐다.
근데 이러고 듣기, 이러고 빨 이거 틀리고, 이거, 이거 틀려서.
나도. 나 일치 불일치 세 개나 틀렸어. 미친놈이지 그냥.
그거는 근데 그냥, 야, 근데,
넌 미친놈이야, 그냥.
십팔 번 틀리고 나 빨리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근데 그, 그거는 이제 올리면 올려. 어, 오케이, 오케이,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매국노, 매국노.
아 진짜 좆됐다. 나 어떡하냐 나.
매국노, 매국노.
야, 야, 좆됐어.
칼룰루.
십이 분이야.
님들 제가 깔아드릴게요.
잠깐, 잠깐. 장인호 오토부스터 한번 들어봐. 어, 잠깐. 야, 제발. 이, 아, 하지마, 하지마.
이걸로.
야, 줘봐, 줘봐.
아이씨 내 걸로. 이 새끼야. 껐어 껐어.
야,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아, 빨리 이거 줘보라고, 장인호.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laughs> 틀렸어.
칼룰루.
이 영상은 오투부스터와 함께합니다.
이 영상 오투부스터와, 오투부스터와 함께합니다.
오케이. 다음.
가자.
먹으면
아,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아, 근데 지, 아침에, 아침에 먹어야 돼, 아침에.
빨리 채 빨리 채점할게. 일일오오일
일, 일, 오, 오, 일.
오오일
가비?
일일오일.
일, 일, 오, 오, 일.
빠르게 빠르게 가자. 이삼일.
아, 어, 나도 잘 봤는데? 첫 장, 첫 장 네 개 맞은 거 처음인데?
이, 삼, 일.
아,
이, 삼, 일.
아 이거 그냥 죽여야겠다. 기다려봐.
야, 빨리, 빨리, 빨리.
아씨.
야, 그냥 무시해, 잠깐.
이삼.
구, 구 번부터?
이, 삼.
어 이건
이, 삼.
<laughs> 야, 야, 그냥 놔둬, 놔둬.
아 편하게 하네.
<laughs> 나, 놔두라고.
사삼삼.
아, 지금 십삼 분 넘어갔다고.
사, 삼, 삼.
이거 누가 보냐.
사이 사이
사, 삼, 삼. 사, 이.
어, 잘 봤는데, 나?
사, 이.
사사오이
사, 사, 오, 이.
사, 사, 오, 이.
사사오이
사, 사,
오.
오이삼 이 이
오,
아, 빨리 해.
이 이 미친
이,
<laughs> 고모식 채점 뭐야.
삼. 아 삼
자, 빨리, 빨리.
어.
이
사사 뭐였지?
사사오 오이삼
사, 사, 오, 이,
이삼
삼.
삼.
오 칠 십 십이 십
기다려봐. 오 점 팔, 십, 십삼,
이, 사,
십오 십팔 이십.
십오,
오케이 삼십.
십팔, 이십, 이십이 점.
오케이 저 한국인입니다.
육, 구,
이십이면 뭐야? 매국노야?
어 죽어야 돼.
십일, 십삼 점인데?
야 근데 다 다른데 이거? 사탐 탐구.
너 뭔데?
나 한국 한지.
너 사문해?
나 한지생 안 해.
아, 사, 사문 지구부터 하고 생윤, 한지생윤 하자.
나불투 지투인데?
지랄하지 마.
아 그럼 주인장만 해.
진짜?
응.
아 그럼 주인장만 하는 걸로?
아, 그래, 내 것만 하자.
조금만 하자.
뭐 뭐 뭐라고 너?
사문지구.
삼원지구? 빠르게 빠르게
<laughs> 내가 처형식인데? 근데 사실상 나 삼, 나 최저 구경으로만 맞춰가지고.
빨리 간다. 오사사일일.
오, 사, 헤헤, 사, 일, 아니요.
오? 일.
어, 잠깐만, 좆됐다.
이삼오일삼 이삼오 오일삼
이, 삼, 오, 일, 삼.
오? 오, 시, 오, 십 번 맞았다.
와, 아니, 잘했는데?
오사사일오.
오, 사, 사, 일, 오.
오, 와, 와!
아니, 화장론 성공했네?
사탐런 아니야?
어, 머리 자꾸.
<laughs>
화장로는 뭘까?
이삼오
이, 삼, 오. 아니,
삼이
어, 뭐야?
What?
까르르!
What the fuck?
잠깐만, 잠깐만.
야, 왜 이렇게 잘했냐?
야, 야, 나 이거 개념, 개념 강의도 아직 다 안 들었는데?
야, 이거 이 아닌가요?
예?
이거 이인가요?
야, 야, 이러면 사물론 개 많아.
육십팔, 사십이 점.
이러면 사물론 개 많아진다.
어, 잠깐만, 나 인증해야겠다. 그, 자, 개념 강, 개념 강의 안 들은 거 인정해야겠다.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다음 거. 다음 거 뭔데?
<laughs> 봐봐, 봐봐.
다음 거 뭐냐고!
지구과학원.
까르르!
봐봐, 봐봐. 양적 연구에서 끝났다고 지금. 어, 여기, 어, 사회 실제론까지 했습니다. 어, 사회화 기간이랑.
자, 갑니다.
<laughs>
저희 영상 때문에 빨리 하, 할게요.
사십이 점 레전드 방송. 아, 나 아쉽네. 도...
사오사일사 사오사일사
뭐야 이거? 사, 오, 사,
사, 오, 사.
일사
이, 일, 사.
어.
이삼이 이삼 이삼 이이 오 삼 이
잘했네. 이, 삼, 이,
아, 씨.
이 오 삼오일
이. 뭐 이 새끼 존나 더럽게 풀었어. 삼, 오, 일,
오이
오!
오, 이. 와, 고지자기 복학을.
삼일오 오사
삼.
일
근데 나, 근데 나 우주를 아예 몰라.
삼, 일,
오 오사
오.
오, 오, 사.
아, 잠깐만.
지지.
아이고, 제제.
몇 점이야?
수고하셨습니다.
삼, 오, 십일,
아, 벌레 너무 많다. 심지어 나도 벌레야 지금.
십사, <laughs> 십칠, 십구, 이십이, 이십육,
효과라고 가자.
공존하고 있는 게, 예.
야, 나 이거 선생님한테 못 보내는데 어떡하냐?
이십팔. 야, 나 이 친구가 이십 점.
이렇게 많이.
이십, 이십 써줘.
딱
응.
나 이거 선생님한테 못 보내.
잠깐, 잠깐. 자, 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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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이거 시험지 좀 막 흐트, 흐트려 볼래, 그냥? 이거 채점 이거 썸네일로 쓰게.
아, 미치겠다 진짜. 머리, 아, 머리
사회, 사회문화 사.
점수,
아프다.
자, 야, 오투부스터 앞으로 갖고 와.
점수 막 보는 거.
자, 이 영상은 오투부스터와 함께 합니다.
망했어요. 좆됐네, 좆됐어.
어로부스터!
<laughs> 한번 다시 해봐.
어로부스터!
<laughs> 오케이, 끝.
지지.
지지.